예, 날라농부입니다. 제초제들을 하신다고 해가지고 풀이 좀 많이 났습니다. 그래서 제초제 하시는데, 제초제 하는 요령, 예, 그냥 막 무조건 아무 제초제나 바로 하는 게 아니고, 과수나무 밑에다가나 이 비농경지 쪽에 아니면 밭에 제초제를 할 때, 지금 현재 어떤 형태냐면 풀이 과수나무 밑에가 이렇게 컸어요. 풀들이 지금 벌써, 예, 저렇게 컸어요. 풀들이 보시면은, 예, 이렇게 컸죠. 예, 요 풀을 먼저 잡아 주셔야 됩니다. 이 풀들을 먼저 잡아 주셔야 돼. 그래서 이 풀들을 잡는 방법은 지금 이제 4월 달에는 뿌리가 그렇게 영향을 덜 받기 때문에, 뿌리 쪽에 지금 이제 뿌리는 막 이제 자라가고 있기 때문에 덜 받기 때문에 바스타보다는 근사미가 훨씬 더 낫습니다. 예, 근사미를 먼저 하셔가지고 풀들을 먼저 죽이세요. 풀을 먼저 죽여가지고 그 근사미는 그 생장점 부분이 죽기 때문에 죽었다가 이제 다시 날 때 이제 근사미는 5월 달에는 근사미를 하시면 이제 약간 위험합니다. 뿌리가 해가 가기 때문에. 그때는 이제 요거 바스타나 바로바로 여기에다가 이 알리온을 5mm나 6mm 정도, 이제 5mm나 10mm 이렇게 타가지고 5mm 하면은 좀 약할 수도 있기 때문에 10mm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알리온을 10mm 하시면은 정말 1년 내내 풀 하나도 안 납니다. 요거 이제 같이 5월 달에 이거랑 혼용을 하셔가지고 알리온하고 바스타하고 혼용을 하셔가지고 이제 하셔야 됩니다. 예. 지금 이 근사미랑 혼용을 하시면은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. 풀이 저렇게 컸는데 이 상태에서 알리온이나 이 다른 것들은 약효가 안 나와요. 덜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풀이 저렇게 컸을 때는 먼저 이 풀 근사미로 지금 4월 달에는 근사미로 한번 죽여 주시고, 예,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 약을 하실 때는 이 바스타, 예, 이것도 5월 달에는 사실 안 좋습니다. 좀 위험합니다. 그래서 바스타하고 알리온하고 두 가지로 혼용해 가지고 이제 풀들이 막 날 때 그때 하시면은 아주 좋다. 예. 제초제는 무조건 막 그 처음부터 바스타만 하는 게 또 아니고, 처음부터 뭐 바로바로만 하는 것도 아니고, 예, 근사미만 하는 것도 아니고, 처음에는 근사미로 싹 잡습니다. 지금은 이 봄풀들이 잘 안 죽어요.
봄풀들이 그 뿌리 부분이 살아있다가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거는 꼭 근사미로 잡으셔야 돼요. 4월 달에는. 4월 달에는 이 근사미 다른 데다 하실 때는 하이로드 하셔도 되고, 근데 이제 근사미가 더 낫습니다. 근사미로 잡으시고 과수 밑에는 그 다음에 5월 달이 되면은 이런 형태로 하시라는 얘기예요. 바스타나 바로바로에 알리온을 혼용해 가지고 하시면은 이제 그 다음부터는 약을 안 하셔도 된다. 예. 1년에 한 번만 하셔도 된다. 예. 이 얘기입니다. 예. 그래서 정말 한 번만 하실 분은 알리온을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, 그렇게 안 하시면은 그냥 5mm만 넣어도 됩니다. 예. 예. 정말 그런 만큼 효과가 있기 때문에, 농약은 그 제초제를 과수원 밑에나 풀밭에다 그냥 하실 때는 5월 달부터는 저 근사미 정도는 조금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근사미 하십시오. 지금 봄풀 죽이는 데는 근사미가 더 낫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 바로바로하고 바스타하고 혼용해갖고 알리온하고 해가지고 혼용해서 하시면은 잘 죽는다. 이렇게 여러분들 아시면 제초제도 아주 효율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. 예, 오늘 제초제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.